네, 안녕하세요. 최현지원입니다. 자, 오늘은 농지연금으로 활용하기 좋고, 그리고 농지연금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농업인의 혜택을 받아서 어, 농어촌공사에서 시-, 시행하는 여러 가지 사업에도 활용할 수도 있는 어, 농업진흥구역의 농지가 경매에 지금 나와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입찰 진행 중이고 어, 약간 반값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괜찮은 가격으로 온 것 같고, 경기도 이천이라는 굉장히 어떤 핫한 지역에 있는 농지이기 때문에 한번 어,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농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연도별 공시지가의 상승률이 괜찮기 때문에 일 년에 보유만 해도 일 년에 한 천칠백만 원 정도씩은 오르는 그런 농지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저, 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지연금의 장점, 오늘은, 어, 지금 어, 다시 그 사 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낮은 낙찰가율입니다. 어, 바로 농지연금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 우리가 농지연금을, 어, 일반 매매로 사가지고 농지연금을 준비하기는 굉장히, 어, 그, 어, 효과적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경매로, 어, 낮은 가격으로 농지를 살 수가 없다면 농지연금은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농지의 종류에 따라서 틀리긴 하겠지만 삼십 퍼센트대에서 저와 저희 회원님들은 거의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낙찰가율이 이제 정해져 있는데, 어, 지금 농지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대, 어, 지역에 따라서는, 어, 삼십 퍼센트 이하까지도 낙찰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낙찰가를, 낙찰가로 받아서 우리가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 또는 감정가의 백 퍼센트로 농지연금으로, 어, 농지연금에 신청했을 때 담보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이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낮은 투자비로도 고액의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을 잘 준비를 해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매달 한 번씩, 어, 원데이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월 십이일에, 어, 그 네 시간 동안, 어, 진행을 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어, 신청폼 작성하기를 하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연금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어, 알려드리고 농업인이 되는 방법이라든가, 어, 무자본으로도, 어, 가능한, 어, 농지연금 준비 방법, 그 다음에 이 경매에서 농지를 찾고 분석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아는 모든 방법대로 그대로 알려드리니까 한번 오셔서, 어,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농지연금용 물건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제가, 어, 그 온라인에서는 가볍게, 어, 서류상으로 봤을 때 괜찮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 아주 구체적으로는, 어, 제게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어, 원데이 그 수업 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기도 이천에 있는 농지입니다. 지금 감정가가 사억이고 최저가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한 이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공시지가를 계산을 해봤더니 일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한 천만 원 정도 공시지가보다 비싼 상태다. 이 정도 보시면 되는데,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경기도권에서 절대농지, 그러니까 농업진흥구역의 농지를 어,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낙찰가율도 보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어, 공시지가보다 한 천만 원 정도가 비싼 그런 농지라면은 충분히 지금 가격에서 아마, 어, 낙찰이 될 걸로, 어, 예상이 되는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월 삼십일에 입찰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해봐도 좋을 만한 그런 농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 당연히, 어, 아주 몇, 몇 가지 상황들, 권리라든가 몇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는 잘, 어, 확인하셔야 되고, 임장에서 문제가 없고 농사를 잘 진, 지을 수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어야 되는 그런 점은 분명히 말씀에, 말씀드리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저 직접 그 농지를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경매지에 가서 보게 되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사억에 나와 있고 지금 이억 정도의 최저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생산 녹지 지역인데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농업진흥구역으로 묶여 있죠. 그래서 이 농지는 절대농지 또는 농업진흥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농업진흥구역이 농업인의 자격을 잘만 갖추게 되면은, 어, 여러 가지 농어촌공사에서 시행하는 어떤 사업에 해당되는 그런 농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농지연금뿐만이 아니라 출구 전략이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은 그런, 어, 구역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황, 위치, 주변 환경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일단 주변은, 어, 농경지가 많고 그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 그 다음에 본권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현황상 답이고, 그 다음에 서측으로 노폭 약 삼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 잡혀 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어, 리포트를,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확히는 이런 리포트를 참고를 해서, 어, 스스로가 임장을 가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지, 그 농지 위에 불법적인 무언 어떤 건축물이 있지는 않는지, 그 다음에, 어, 경계는, 어, 뚜렷하게 되어 있는지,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어, 사항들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coughs> 그 디스코를 통해서 한번 이 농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코에서 어, 그 이천시 신둔면 남정리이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생겼기 때문에 농업진흥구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조금, 어, 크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큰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이 하얗게 생긴 이 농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농로를 통해서, 어, 진입이 가능한 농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보기를 눌러보면은 지금 이 논이죠. 그래서 지금 뭐, 뭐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래서 작년쯤에 어, 찍었던 사진일 텐데, 어, 뭐 경계도 뚜렷한 것 같고, 어, 농사를 짓고 있는 흔적도 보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진입로 부분도, 어, 이 부분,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을 통해서 농기계 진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농사, 어, 경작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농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부분에 보면은 토지 정보를 보게 되면은 생산 녹지 지역인데 아까 기타 법률에서 농업진흥구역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지금 생산 녹지 지역은 도시 지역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도시 지역 안에 있는 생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어, 도시 지역에 포함된다는 것 자체가 이 농지의 가치가 앞으로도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개별 공시지가를 보시면 지금 꽤나, 어, 나, 그 가격이 나가는 땅입니다. 어, 평당, 아니, 평당이 아니라 제곱미터당 십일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가, 그, 어, 가치를 높게, 어, 책정받고 있는, 어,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천십사 년도에 어, 팔만 팔백 원에서 지금 십일만 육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꾸준하게 우상향해왔다는 그런 농지인 거고, 제가 평균적으로 보니까 이 농지가 한 사억 정도라고 봤을 때 감정가가, 물론 법사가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낮을 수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어, 사억 정도라고 봤을 때, 어, 과거에 올라왔던 그 상승률을 그대로, 어, 그 생각을 해보면, 어, 연에 한 천칠백만 원 정도씩, 어, 가치가 상승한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는, 어, 이십이 년에 비해서 약간 하락이 있었고, 어, 이십사 년도는 그 자, 일 년 전에 비해서 다시 상승은 하긴 했지만 이제 앞으로 금리가 좀 낮아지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 농지의 가치도 다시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도시 지역에 있는 절-, 농업진흥구역의 농지이기 때문에, 어, 그 가치는, 어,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거는, 어, 권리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러면 이제 등기부등본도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토지 이음을 통해서 지구단위 계획이라든가 어, 그, 그 도시, 어, 지구단위 계획, 도시계획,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실거래가라든가 이런 부분도 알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 차적으로 문제는 없어 보이고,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어, 이, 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 어, 그런 정보들을 잘 보시고 분석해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원데이 특강 때에는 이런 농지들을, 어, 계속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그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